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내가 이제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하나님이 돌판에 새겨주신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뜨리고 순종하지 못했어요.
나의 법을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말씀을 새겨주셔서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세요.
십오 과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꼭 말씀 넣는 하트 가방을 만들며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 다 같이 출발!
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
십오 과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이제 내가 이스라엘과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하나님이 돌판에 새겨주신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지 못했어요. 나의 법을 그들의 마음에 기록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말씀을 새겨주셔서 순종하는 백성이 되게 하셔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 백성들의 모습을 붙여볼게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십오 과 내 마음에 있는 말씀을 색칠해 보아요. 누구야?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단다. 우리 마음에 기록해 주신 말씀을 함께 색칠해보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새길 하나님 말씀을 같이 예쁘게 색칠해보세요. 가정에서는 말씀을 함께 따라 읽게 도와주세요. 자녀들의 이름을 넣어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주셨으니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